매직큐브에 들어있는 좋은 소식 잘 들었나요? 그럼 함께 매직큐브 만들어 볼까요? 준비물은 매직큐브 도안, 그리고 가위, 풀 또는 양면 테이프가 필요해요. 먼저 여기 실선을 따라서 오려줄게요. 다 오렸으면 여기 점선을 따라서 접을 거예요. 자, 다 접었나요? 여기 끝별연구소 부분은 겹치는 부분이에요. 이곳에 풀칠을 해주거나 양면 테이프로 붙여주면 돼요. 먼저 긴 쪽으로 접어줄 거예요. 이렇게 끝별연구소 글씨가 안쪽으로 들어가게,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게 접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양면 테이프를 이용해서 붙여주도록 할게요. 여기 노란 부분이 딱 맞게끔 잘 붙여주세요. 자, 옆으로 다 붙였다면 이렇게 동그랗게 말아줄 건데요. 이번에는 이 그, 끝별연구소 로고 있는 쪽이 아니라 이쪽에다가 붙여줄 거예요. 테이프를. 동그랗게 말아서 이, 이 사이 구멍에다가 이 부분을 쏙 끼워줍니다. 그리고 양면 테이프로 딱 맞게 붙여주세요.
자, 완성되었습니다. 어디 한번 이야기가 잘 담겨 있는지 볼까요? 태초에 하나님께서 세상을 온전하고 아름답게 만드셨어요. 그런데 사람들은 그만 죄를 짓고 말았지요. 죄를 지은 사람들은 천국에 갈 수 없었어요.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뿐인 아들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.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심으로 우리의 죄의 문제가 해결되었어요. 이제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천국에 갈 수 있어요. 똑똑 예수님께서 문 두드리는 소리가 들리나요? 마음 문을 활짝 열고 예수님을 내 마음의 주인으로 그리고 나의 구원자로 모시세요. 그러면 누구나 영원한 생명을 선물로 받을 수 있지요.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나요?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